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웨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파워렛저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보시면 자발뜰 코인들이 순환매를 강하게 주도해주고 있는데요. 하이파이 코인 그 뒤로 파워렛저 높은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워렛저 코인이 299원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수세 붙어주면서 상승 추세를 강하게 살려주고 있고요. 고가는 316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파워렛저 코인의 분석 그리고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짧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하루 선착순 한정으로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4월 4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밀크코인 급등 시그널 포착돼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380원, 목표가 570원, 목표 수익률을 50% 이상 챙겨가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60원 잡아드렸죠. 자, 4월 3일 이날이죠. 자, 이날 세력 손바뀜 포착되었고 거래량 감소하면서 호가창 장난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번 주 안에 급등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린 기점으로부터 이런 식으로 급등 나오면서 단 하루 만에 일봉으로 73% 이상의 급등 나오면서 목표 수익 돌파, 그리고 현재 진입가에서 최고점까지 93% 이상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밀크코인 이외에도 순환 돌고 아직 출발하지 않은 코인들, 그리고 매일매일 단타로 짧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돌고 있고, 제가 면밀히 분석 후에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정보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파워렛저 코인, 친환경 코인으로 에너지 거래 플랫폼 코인이기 때문에 crypto 시장에서 환경 문제 리스크가 가장 작고 호평을 받고 있던 코인인데요. 현재 파워렛저 코인이 최근에 이 벨기에 기반 유럽 5대 송전 시스템을 가진 업체 엘리아 코포레이트라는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에너지 효율성 향상을 목표로 R&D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파워렛저 코인 현재 이런 식으로 추세를 크게 살려주고 있는데요. 파워렛저 코인 제가 4주 전 영상 추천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눌림을 주고 추가 상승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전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이평선 부근이기 때문에 기술적 눌림은 단기적으로 나오는 거는 당연합니다. 제가 볼 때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쌍바닥 만들어주면서 상승하는 흐름 또는 이 구간에서 1A로 돌파하는 패턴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정확히 한 번의 추가 눌림 후에 상승하는 모습 그대로 현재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스윙포트 이 구간에서부터 꾸준히 물량 모아 가셨던 분들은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직 상승 추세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이 바닥 타점 이 구간에서 진입을 했고 기대 수익만 수익 극대화하면 됩니다. 매도 사인은요, 제가 추세가 꺾이는 지점에서 대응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워렛저 코인 앞전 이 구간에서 매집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고요. 주체 세력 자체가 운전을 지독하게 하던 코인인데요. 이런 식으로 위아래 위아래 개인들 물량을 털어버리는 모습이 강하죠. 현재는 이런 식으로 펌핑 테스트 앞전 구간에서 나왔고요. 앞전 구간들처럼 펌핑 테스트 후에는 이렇게 반납하는 해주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이전 이 꼬리 구간까지 현재는 이렇게 가득 채워주는 양봉이 출현했다라는 것은요, 이 기점으로부터 추가 상승 더 만들어 가겠다고 보시면 되고, 차트의 큰 그림 위치상 파워렛저는요, 밥그릇했던 1번 자리 그리고 2번 자리, 3번 자리 도래했습니다. 즉 이 구간에서부터 이렇게 turnaround 하면서 기점으로 눌림을 주면서 결국은 다시 한번 우상향 시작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지금 위치에서는요, 신규 진입하시면 안 되고 단발성으로 추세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 파워렛저 코인 지금 당장 이런 식으로 큰 급등이 나왔다고 해서 절대로 추격 매수 또는 신규 진입하지 마시고 추가 상승 타점은 분명히 나옵니다. 단기적으로요, 이전이 고점 구간이죠. 이 고점 구간까지만 수익 파일을 본다 하더라도요, 최소 20%에서 30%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제가 최저가 타점 나오면 매수가, 비중, 리스크 관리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 분위기가 결국은 자금의 움직임에 따라서 상승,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고래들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여기 보시면요, 코인명과 그리고 이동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요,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다 알 수 있고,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갑에서 반대로 거래소로 이동을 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소에서는요, 매매를 진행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많이 하고 있다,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는요, 파워렛저 코인의 거래 세력이 거래소로 이동한 모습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 제가 이 부분도요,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파워렛저 코인의 최저가 타점, 그리고 진입 구간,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요, 제가 파워렛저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파워렛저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면서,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정보방 분들은요, 단타 종목들로 수익을 챙겨가고 있고, 매일 단타 종목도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문자 주신 분들에게 앞전에 밀크코인 추천드리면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었는데 급등 나왔었던 밀크코인처럼 손익 대비 좋은 위치에 있는 이 히든 종목도 보내드리겠습니다. 파워렛저 코인 엘리코퍼레이트 파트너십 맺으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주체 세력 펌핑 시작되었고 앞전 구간에서부터 매집도 굉장히 잘 이루어지면서 기술적 위치도 변곡 직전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그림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그룹 패턴이죠. 상승 직전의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추가 급등 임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위치에서 단기로 짧게 수익 가져간다고 해도 최소 30% 수익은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손익 대비 좋은 구간에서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일시적인 개미들의 물량을 터는 이런 힙소 패턴, 가짜 하락이라고 하죠. 이런 모멘텀 나올 수 있고 급작스럽게 주체 세력 이탈 나오게 된다면요, 추세 또한 무너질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또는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신 분들에게 급등 종목 보내드리는 것 이외에도 실시간으로 추가 급등 포착되는 종목들도 무료 소통방에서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제가 촬영하고 유튜브 업로드까지 시간이 소요가 돼서 실질적으로 소통방에서 진입 나가는 시점보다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늦어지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 보이시는 것과 같이 저항을 받는지 확인이 필요하고 저항을 받는 모습이 보이면 진입 판단하겠습니다 라고 매수 전에 미리 준비 사인 드리고 진입 준비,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진입 준비가 완료된 거 확인 후에 진입 시에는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비중, 손절가까지 잡아드리고요. 매도 구간에서는 이런 식으로 알림, 시장가 종료하겠습니다. 매도 사인도 드리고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수익 인증 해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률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단기 수익을 복리로 꾸준히 챙겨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정보방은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습니다. 정보방 입장하셔서 많은 분들이랑 소통하시고 인사이트 관점 공유하시면서 저와 함께 즐겁게 수익 만들어가자는 취지니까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좌 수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가장 먼저 잃지 않는 매매를 하셔야지만 궁극적으로 스노우볼 효과, 이 복리 효과로 1억이 이런 식으로 6억이 되는 계좌 복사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매매에 있어서 구체적인 전략을 잡고 리스크 관리하면서 진입해야 됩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요, 제가 제2의 도지코인 추천드려서 단 일주일 만에 1028%, 2억 4,900만 원 수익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장 분위기가 알트코인들 수급이 빠르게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나올 때 빠르게 진입해서 수익화를 만드셔야 합니다. 이런 인사이트는요, 경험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오랜 시간 동안 crypto 시장 전문가로 있으면서 바탕이 된 저희 경험치로 제가 직접 분석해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카톡 보내드리면서 앞전에 큰 수익을 줬던 아아토큰, 스택스, 그리고 제2의 도지코인처럼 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손절가 다 잡아드리고요. 현재 잡아도 되는 코인, 그리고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코인, 그리고 최근 가장 큰 수익을 줬던 제2의 도지코인 종목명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정보방 입장 링크, 그리고 제2의 도지코인 명과 수익화 전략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기 정보방 입장하시면요, 종목 추천 이외에도 목표 수익 달성 프로젝트, 그리고 뉴스 정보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정원 마감 되시기 전에 빠르게 참여하셔서 혜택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